여러분의 귀를 간질이고 심장을 두드릴 단 하나의 이름, 바로 박지현이 돌아왔습니다. 2025년 트로트 역사의 흥미로운 페이지가 또 한 장 넘어가려 하는 지금, 우리는 모두 실시간으로 그 순간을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지난주 신상 출시 편스토랑 녹화 현장에서 벌어진 일은 단순한 음악 방송의 한 장면을 넘어 한 세대의 감성을 지배할 사건으로 기록될 준비를 끝냈습니다. 화려한 조명도 대규모 오케스트라도 없이 고작 한 명의 반주자와 마주 선 무대 위에서 박지현은 노래를 시작했습니다. 조용하지만 단단한 첫 호흡이 스튜디오를 가르자마자 시간이 멈춘 듯한 정적이 흐르더니 곧이어 관객석의 숨소리마저 잔잔한 파도처럼 리듬을 탔습니다. 그의 자작곡 아버지의 그늘 아래는 제목만으로도 세대를 초월한 울림을 예고했지만 실제 라이브가 시작되자 그 울림은 예고를 넘어 파도가 되어 가슴을 덮쳤습니다. MC 붐은 첫 소절이 끝나기도 전에 이미 눈가가 붉어졌고 장민호는 의자를 움켜쥔 채 고개를 숙여버렸습니다. 대선배 태진아조차 두 손으로 마이크를 덮은 채 말을 잇지 못했으니 그 순간 스튜디오에 흐르던 공기는 방송 사고와 역사적 장면 사이 어딘가에 서 있었던 셈이죠. 고음으로 치닫는 후렴구에서 박지현의 목소리는 마치 누군가 묵혀두었던 편지를 대신 읽어주기라도 하듯 듣는 사람 각자의 기억 서랍을 죄다 열어젖혔습니다. 객석 여기저기서 흐느끼는 소리, 삼키지 못한 한숨, 그리고 고개를 끄덕이는 제작진의 표정이 동시에 카메라에 잡히는 진귀한 풍경이 펼쳐졌습니다. 그야말로 모두가 울었다는 문장이 과장이 아닌 순간이었죠. 노래가 끝나자마자 이어진 침묵은 기립박수보다 강렬했습니다. 결국 붐이 떨리는 목소리로 컷을 외칠 수가 없다고 말하며 눈물을 닦자 제작진은 즉석에서 무편집 송출이라는 이례적 결정을 내렸습니다. 자막도, 효과음도, 과한 클로즈업도 없이 가수의 숨결과 관객의 감정만을 그대로 전파에 실어 내보내겠다는 선언이었죠. 방송국 내부 회의실에서는 이 장면은 편집하면 예술이 아니라 소비가 된다는 말이 돌았고 곧이어 PD들이 전례 없는 올패스 사인을 내렸습니다. 한편으로는 광고주들이 이 코너에 가차없이 광고를 붙이고 싶다며 러브콜을 보냈지만 제작진은 단호하게 거절했다고 합니다. 순수 그 자체를 지키고 싶다는 이유였다고 하니 그 의지 역시 전설이 될 만합니다. 무대 뒤에서 장민호는 언론 인터뷰에 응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올해 트롯의 역사를 새로 쓸 사람이 있다면 그건 박지현입니다. 저는 오늘 확신했어요. 2025년 대상을 거머쥘 이름, 미리 축하합니다. 이 발언은 곧바로 실시간 검색어에 불을 붙였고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박지현 대상 청원이라는 해시태그가 회오리처럼 번졌습니다. 아직 본 방송이 나가지도 않았는데 유튜브에는 무대 풀버전 업로드 요청 댓글이 쇄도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일부 팬들은 문화재청이 나서서 이 영상을 보존해야 한다고 주장할 정도로 열기가 뜨겁습니다. 열풍의 핵심은 단순히 가창력이나 멜로디가 아닙니다. 서울대 감정커뮤니케이션 연구소 박은영 박사는 이번 현상을 공감의 언어가 만들어낸 집단적 카타르시스라고 정의했습니다. 박지현은 음을 쌓는 기술자가 아니라 기억을 건드리는 이야기꾼이라는 설명이 이어졌는데 실제로 아버지의 그늘 아래의 가사는 개인적 고백을 넘어 세대 공통분모를 건드립니다. 가을 저녁 어스름 속에서 들은 아버지의 낮은 기침, 방 안을 가득 채운 라디오 트로트, 그리고 말하지 못한 미안함 같은 것들이 노래의 결마다 스멀스멀 피어오르니까요. 그래서 관객은 울 수밖에 없고 울어야만 비로소 완성되는 곡이라는 평가가 나옵니다. 팬덤의 움직임은 더 빠릅니다. 전국 어머니 연합카페에서는 박지현 전국 순회 공연 탄원서를 자발적으로 제작 중이고 부산, 대구, 전주 등 지역 커뮤니티에서는 버스킹이라도 좋으니 하루만 와달라는 요청이 빗발치고 있습니다. 라디오 PD들은 벌써부터 효와 가족애를 주제로 한 특집 방송의 섭외 1순위로 그의 이름을 올려두었고 음원 플랫폼 실무자들은 정식 발매 전인데도 선저장 요청이 폭주 중이라는 이례적 통계를 내놨습니다. 이런 열기는 결국 숫자로도 증명될 전망인데 음원 차트 관계자들은 스트리밍 서버 증설을 검토 중이라는 귀띔을 흘렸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모든 것이 순풍은 아닙니다. 폭발적인 관심은 때로는 날카로운 기대치로 돌아오고 그 기대치는 아티스트에게 또 다른 무게가 되곤 하니까요. 일부 평론가들은 감성 퍼포먼스 뒤에 숨은 기술적 완성도를 더 살펴봐야 한다고 지적하기도 합니다. 고음에서의 호흡 처리, 라이브 컨디션 유지 등 한 번의 전율이 마냥 반복될 수 없다는 현실적인 시선이죠. 하지만 바로 그 지점에서 박지현은 새로운 학교를 열겠다는 포부를 내비쳤습니다. 그는 최근 SNS 라이브에서 감정에 머무르지 않고 감정을 설계할 수 있는 가수가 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팬들은 이를 두고 감성공학이라는 신조어를 만들며 열띤 토론을 벌였습니다.
이 흐름을 산업적 측면에서 바라보면 2025년 트로트 시장의 지형도는 예상보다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젊은 인디 뮤지션들이 트로트 비트를 차용해 하이브리드 사운드를 실험하는가 하면 기성 작곡가들도 EDM과의 본격적인 결합을 선언했죠. 이런 와중에 순도 100% 정통 발라드 트로트로 승부수를 던진 박지현의 선전은 마치 복잡한 그래프에 한 줄로 그어진 직선처럼 시청자의 시선을 강탈했습니다. 음반 기획사 관계자는 사람들이 새로움을 원하지만 동시에 영혼을 흔드는 고전적 감동에 목말라 있다는 사실을 증명한 사례라고 분석했습니다. 결국 음악이든 영화든 핵심은 서사이고 마음이라는 말이죠. 비즈니스 파트너십 역시 눈에 띕니다. 글로벌 음향 브랜드가 박지현을 signature sound artist로 선정하며 그의 라이브 호흡을 그대로 담아내는 스튜디오 마이크 공동 개발을 추진 중이라는 소식이 들립니다. 또 한류 플랫폼에서는 박지현 부활 콘서트를 기획 중이라니 화면 너머 세계 각국 팬들까지 눈물을 흘릴 준비를 해야 할지도 모르겠군요. 시젠터테인먼트 내부 관계자는 이번 방송 반응을 보고 OTT 독점 다큐멘터리 제작을 검토 중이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무대 위 4분 30초짜리 노래 한 곡이 산업 전반을 들썩이게 만들고 있으니 그 파급력은 이미 고전적 스타 시스템을 넘어선 셈입니다. 흥미로운 건 이런 거대한 서사의 한복판에서 박지현은 여전히 소박한 트로트 청년의 모습을 간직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가 어릴 적 아버지와 함께 동네 장터를 돌며 트로트 테이프를 팔았다는 일화는 팬들 사이에서 전설처럼 회자됩니다. 당시 얼떨결에 시장 마이크를 잡아 동네 잔치 자축 축하 노래 한 곡 부르겠습니다 라고 외친 게 첫 공개 무대였다는 뒷이야기까지. 그때를 회상하며 그는 그날 팔린 테이프보다 아버지 얼굴에 번지던 웃음이 더 소중했다고 말했죠. 아버지가 돌아가신 뒤 긴 세월 한 곡조도 제대로 부르지 못할 만큼 목이 메었다는 고백 역시 이번 자작곡의 배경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팬들이 그 노래를 들으며 자신의 가족사를 떠올리는 이유가 분명해지는 대목입니다. 이쯤 되면 한 가지 질문이 떠오릅니다. 박지현 이후는 어떤 세상이 될까요? 트로트는 영원히 부모 세대의 전유물일까요? 아니면 세대를 가로지르는 보편 언어로 재탄생할까요? 업계 관계자들은 입을 모아 이미 답은 나왔다고 말합니다. 20대 스트리밍 이용자 비율이 눈에 띄게 증가했고 SNS 챌린지 영상에서 어린아이들이 아버지의 그늘 아래 후렴을 따라 부르는 모습이 속속 업로드되고 있으니까요.
누군가는 비틀스 이후 K-팝 이막이라면 지금은 박지현 이후 트로트 이막이라 부를지도 모릅니다. 끝으로 이 모든 이야기의 원점이기도 한 편스토랑 제작진의 비하인드도 놓칠 수 없습니다. 녹화 전날 밤 무대 리허설을 체크하던 음악 감독은 박지현에게 백업 스트링 트랙을 추가하자고 제안했지만 그는 단칼에 아니요, 숨소리 하나까지 생생하게 들려야 해요라고 거절했답니다. 반주자의 어쿠스틱 기타와 자신에게만 스포트라이트를 허락한 과감한 선택. 그 덕에 관객은 마치 골목길 라이브바에 앉아있는 듯한 몰입감을 얻었고 카메라 역시 자동 초점 대신 수동 포커스로 호흡을 따라가야 했다고 합니다. 현장 스태프들은 이런 세세한 디렉은 보통 영화 감독들이나 하는 건데 박지현은 자신의 감정을 설계할 때만큼은 누구보다 치밀했다고 혀를 내둘렀죠. 정리하자면 우리는 지금 거대한 문턱 앞에 서 있습니다. 2025년 트로트 신, 르네상스의 서막, 혹은 단 한 명의 목소리가 일으킨 나비 효과. 아직 실제 방송은 시작되지 않았지만 벌써부터 1만 개가 넘는 댓글과 100만 회가 넘는 사전 조회수가 쌓였습니다. 수치가 전부는 아니지만 그 숫자는 분명 무언가를 예고합니다. 조용히 귀 기울이면 들립니다. 아버지의 그늘 아래가 시작될 때의 첫 기타 스트로크, 그리고 무대 어디쯤에서 터질 당신의 숨죽인 울음. 다 준비되셨나요? 그럼 이제 우리 모두 스튜디오의 첫 호흡이 전파를 타고 흘러나오는 순간을 기다리는 일만 남았습니다.